과의 결별, 구본형, 개혁가의 역할. 확신 없는 개혁은 성공할 수 없다. 그러나 승리를 확신하기는 참으로 어렵다. 마키아벨리는 군주론 속에서 이 어려움을 다음과 같이 묘사했다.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것만큼 어렵고 힘든 일은 없다. 참으로 성공하기 어렵다. 왜냐하면 현재의 제도와 시스템으로부터 혜택을 보고 있는 모든 사람으로부터 엄청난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그러나 한편 개혁을 도와줄 사람들은 새로운 질서가 가져다줄 혜택에 대한 모호한 그림밖에는 없다. 강력한 적과 미온적인 동지, 이것이 바로 혁신이 성공하기 어려운 근본적인 이유이다. 매우 탁월한 지적이다. 개혁가가 된다는 것은 그러므로 위험한 일이다. 그러나 진보와 발전은 개혁을 전제로 한다. 그리고 개혁은 그 안에 보수주의자가 싫어하는 위험한 요소를 가지고 있다. 그들의 머릿속에는 버려야 할 기득권, 감수해야 할 희생, 이것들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그들은 결코 양보하지 않는다. 한번 가진 것은 영원히 내어줄 수 없는 것이다. 욕망은 끝이 없고 한계를 모르는 법이다. 보수주의자들은 온건과 신중으로 자기를 포장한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수동성을 의미하지 않는다. 사회가 아직 폐쇄적일 때는 이들은 개혁 세력을 불순한 반사회적 집단으로 규정한다. 그리고 몽둥이로 때려잡는다. 매우 가혹하고 직접적으로 대응하여 불순한 세력의 뿌리를 도려내려 한다. 프랑스 혁명 이후 나폴레옹에 의해 전 유럽에 전파되었던 혁명 사상은 스스로 황제가 된 그에 의해 숨통이 조여졌다. 그가 세인트 헬레나 섬에서 여생의 칠 년간을 간수들과 싸움질이나 하고 보내는 동안 유럽은 정치 스파이와 경찰에 의한 보수 대반동의 시대를 맞게 되었던 것을 상기하라. 몽둥이는 폐쇄적 사회를 지탱하는 힘이다. 여기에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다. 코끼리를 문이 작은 냉장고에 집어넣는 방법에 대하여 당신은 얼마나 알고 있는지 모르겠다. 상상력이 빈곤한 일반 대중은 그저 코끼리를 잘 썰어서 엄청나게 큰 냉장고에 차곡차곡 집어넣는 것 정도로 생각할지 모른다. 수학적으로 탁월한 공상가는 코끼리를 미분한 다음 냉장고에 넣고 다시 적분을 할 수도 있을 것이다. 문학가는 아마 그냥 쑤셔 넣으면 어떻게 될 것 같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들은 무엇을 따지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아마 가장 현실적인 사업가들은 가장 작은 코끼리와 세상에서 가장 큰 냉장고를 떠올려 단숨에 코끼리를 들고 냉장고 속으로 들어가게 할 수 있다고 큰 소리를 칠지도 모른다. 폐쇄적 사회를 살았던 한 정보기관원은 아마 이렇게 말할지도 모른다. 우선 코끼리를 꿇어앉혀 놓고 넌 누구냐고 물어보는 거야.
처음에는 코끼리라고 대답하겠지. 그러면 그놈을 몽둥이로 개 패듯이 패는 거야. 그러면 그놈이 나중에는 아픔을 견디다 못해 나는 코끼리가 아니라 개야 라고 깽깽거리게 되거든. 그때 냉장고에 넣으면 되지. 개 한 마리쯤 들어가는 냉장고는 요즘 흔하거든. 쟤는 언제나 권력의 작용점이라는 미셸 푸코의 말을 생각나게 한다. 그러나 사회가 보다 개방적이고 열려있을 경우에는 그렇게 하기 어렵다. 사회의 한 층의 각성을 통하여 새로운 패러다임을 요구하는 세력이 보편성을 띠게 되어 대중의 지지를 받게 되면 기득권층을 대놓고 개혁을 반대하지는 못한다. 그들은 앞에서 약속한 대로 상황에 따라 여러 가지 저항의 마스크를 꺼내 쓴다. 스스로 자신은 진보주의자이며 개혁을 지지하는 세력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그들은 개혁의 모든 실제적 조치에 조심과 신중을 이유로 한 일견 매우 합리적인 주석과 토를 달아서 시간을 번다. 은밀하게 세력을 규합하고 조용히 숨어서 개혁의 급소를 물어뜯을 때까지 기다린다. 개혁은 치명적 급소를 항상 노출시키고 있다. 그것은 바로 혼돈과 혼란이란 것이다. 변혁기의 특징인 카오스는 누구에게나 불편한 것이다. 그러나 개혁 세력은 그 속에서 희망을 보고 기득권층은 그 속에서 절망을 본다. 싸움은 치열해지고 카오스를 덮고 있는 먼지는 더 짙어진다. 사람들은 지치게 되고 평화와 정상적인 생활을 원하게 된다. 대중은 바로 일상에 매여 있는 서민이고 그래서 이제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것이다. 매여 있던 일상으로부터 끈을 끊고 만끽한 자유에는 언제나 피의 냄새가 난다. 대중은 스스로의 목에 다시 사슬을 걸고 일상이 주는 게으른 평화와 나태를 즐기기를 원한다. 싸움과 개혁과 혁명의 진저리를 치게 된다. 과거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그들은 무엇이든 할 자세가 되어 있다. 이 일상으로의 회귀에 대한 열망은 개혁을 벼랑 끝에 세우게 된다. 역사 속에서 하나의 예를 찾아보자. 개혁의 초기에 조광조에 대한 중종의 신임은 두터웠다. 조광조 역시 지성을 다하여 왕을 섬겼다. 그러나 그는 기묘년에 발생한 기묘한 사회의 덫에 걸려들었다. 남곤과 심정은 경빈 박씨와 함께 그를 모함한다. 나뭇잎에 꿀물로 조씨가 왕이 되려 한다라고 쓰게 한 후 벌레가 이를 파먹게 했다고 한다. 중종이 아무리 어리석은들 벌레 먹은 이 나뭇잎 한 장에 천명이 실려 있다고 생각했는가. 조광조의 도학정치에 신물이 난 왕은 그저 모른 채 했을 것이고 모든 일은 숙달된 아랫것들이 마무리를 지었을 것이다. 그저 왕은 한 번 보고 죽고 싶어 했던 지극한 정함은 그렇게 갔다. 평화와 게으름과 안정은 일상생활을 살아가는데 이렇게 중요한 것이다. 항상 건강하고 새로움을 추구하는 개혁은 모두를 지치게 한다. 그러므로 개혁의 성공에는 스피드가 매우 중요하다. 장기전은 개혁 세력의 패배를 의미한다. 싸움의 발단은 현재의 불합리와 왜곡이지만 싸움을 걸어온 것은 개혁 세력이다. 싸우는 동안 대중은 여러 이유에 따라 양쪽으로 갈라져 참여하고 또 관망한다. 더 얻으려는 사람들은 하루 벌어 하루 먹는 개미군단들이고 잃지 않으려는 사람들은 기름진 것을 쌓아두고 이미 장기전에 돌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싸움이 길어져 혼돈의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생활 속에서 불편을 느끼는 사람들은 바로 대중이다. 취업은 어려워지고 장사는 잘 안 된다. 월급은 오르지 않고 나가라고 할까봐 올려달라고도 못한다. 물가는 치솟고 서민은 점점 더 가난해진다. 기존의 패러다임이 깨어지고 다양한 생각이 실험되다 보면 기존 사회를 유지하고 있던 틀과 기강이 흩어져 가는 듯이 보인다. 대중은 개혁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기를 원하게 된다. 구관이 명관인 것이다. 역시 송충이는 솔잎을 먹고 살아야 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개혁에 성공하려면 한 곳에서 완벽하게 최단 시간 안에 승리를 거둠으로써 전체의 국면을 승리로 돌려세워야 한다. 어린아이의 싸움에서 코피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누가 얼마나 때렸든 코피 터진 놈이 진 것이다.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하고 옆에서 열을 올리며 구경하던 아이들도 그렇게 여긴다. 대중과의 커뮤니케이션은 복잡하면 안 된다. 간단하고 명쾌해야 한다. 명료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어야 대세와 여론을 규합할 수 있다. 간단 명료한 승리는 싸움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전리품에 의해 스스로를 입증한다. 정신적이어도 좋고 물질적이어도 좋다. 그러나 반드시 그것은 일상생활에 매우 유익한 것이어야 한다. 변화와 개혁을 표방한 문민정부는 무능한 정부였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러나 그 개혁의 방향은 결국 언젠가 가야 할 길이었다. 문제는 변화의 관리에서 실패한 시도에 불과하다는 데 있다. 예를 들어 금융실명제는 가장 대표적인 개혁이었지만 이를 통해 서민으로서 내가 느낄 수 있는 변화는 은행에서 거래를 할 때 내 주민등록증을 제시하는 것 외에는 달라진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항상 잔고가 달랑거리는 서민들에게 본인 명의가 아닌 뭉칫돈의 거래를 막기 위해 제시를 요청받는 주민등록증의 사진은 그저 핏기 없는 빛바랜 초라함일 뿐이다. 만일 내가 금리 자유화를 통해 은행에서 한 자릿수의 이자율로 돈을 빌릴 수 있다면 나는 그 이름이 무엇으로 불리든 이 개혁에 진심으로 찬성했을 것이고 어느 누구도 감히 전으로 돌아가자고 말하지 못했을 것이다. 실질적 혜택을 주지 못하는 개혁은 어느 사회, 어느 조직에서건 성공할 수 없다. 그러나 개혁의 전리품은 부정한 것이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올바르고 떳떳한 것이어야 한다.
그리고 오늘 주었다가 내일 도로 가져갈 것이어서는 안 된다. 그러려면 그것은 명료한 비전을 필요로 한다. 전체의 그림 속에서 추진되는 강력한 실행이어야 한다. 모든 실행 하나하나가 같은 정신적 뿌리와 원칙에서 나온 전체 속의 일부일 때 비로소 개혁은 하나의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는 것이다. 이때 모든 계획은 서로 배치되지 않는 조화를 이룰 수 있으며 한 사회는 일관된 발전의 길을 걸을 수 있게 된다. 이것은 마치 아름다운 건물과 같다. 벽과 창문과 지붕, 그리고 뜰과 제단은 모두 따로따로 공사가 이루어지지만 서로 합해져 집을 이루고 각각은 스스로의 아름다움에 의해 전체를 돋보이게 한다. 이러한 조화는 결국 전체를 하나로 그려볼 수 있는 통합적 사고에서 나온다. 통합적 사고를 가지지 못하는 개혁은 기껏해야 부수다만 건물이거나 짓다만 성전처럼 흉측한 피조물일 따름이다. 통합적 사고에 대하여 나는 매우 유용한 글을 읽은 적이 있다. 다음은 김석철의 세계건축기행에서 인용한 것이다. 다시 티라의 절벽마을로 나선다. 어제 볼 때보다 지금 마을의 틀이 조금씩 더 뚜렷이 나타나는 듯하다. 근년에 덧짓고 고친 데가 원래의 건물보다 많고 관광지로서 개발에 치중하여 아름다운 장소들의 범람하는 상업적 자취가 여기저기 눈에 거슬린다. 지금이라도 이것을 역사문화구역으로 지정하고 자의적인 개발을 제한할 필요가 있다. 모두가 자기의 것을 만들게 하면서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한 전체의 조화를 기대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것이다. 깊고 넓은 감각과 질서의식에 의한 통제가 필요하다. 디자인의 원리와 기본 모티브를 제안하는 데서 나아가 완성된 전체와 부분을 조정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한 마을의 아름다움은 만드는 사람, 보는 사람, 사는 사람 모두의 공동체적 협력에 의해서 성취되지만 그 중에서도 건축가의 역할이 중요하다. 건축가는 인간의 삶을 이해해 집단의 생활을 연출하고 이왕의 환경과 미래 변화의 적응을 포함한 모든 것에 관여함으로써 물상 세계 속에서 삶을 창조하는 것이다. 티라의 옛 마을과 오늘의 마을은 그런 성공과 실패의 좋은 예를 보여준다. 우리의 삶은 시간과 환경, 그리고 그 속에서 함께 살고 있는 사람들과의 협력을 통해 조화와 균형을 이룰 수 있다. 건축가가 자신의 공간 구성에 대한 이미지를 실현해 가듯이 그렇게 개혁가는 자신이 만들어가는 미래에 대한 확실한 그림을 공유할 수 있어야 한다. 추상성은 그것을 구체화하는 사람의 힘을 빌려 그 모습을 나타낸다. 토마스 제퍼슨이나 벤자민 프랭클린 없이 미국의 민주주의는 실체를 가지기 어렵다. 레닌과 스탈린이 없었다면 공산주의의 모습은 현존하지 않았을 것이다. 마찬가지로 잭 웰치가 없이는 지이의 개혁의 모습도 그려보기 힘들다.